네, 안녕하세요. 메가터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바닥권에서 굉장히 또 가파르게 올라와주고 있는데 그동안의 답답했던 흐름과는 다르게 최근 들어서 거래가 좀 많이 터져주고 있어요. 자, 그렇다라는 것은 뭔가 호재가 나왔기 때문인데, 자, 그러면은 이거 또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을지, 이 호재의 크기가 얼마나 센 건지 우리 메가터치 주주분들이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될 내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 거니까 우리 주주분들은 오늘 영상 반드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래서 이 메가터치가 일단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생겼죠. 자, 이거 아마 내용은 대부분 알고 계실 거라서 제가 간단히만 짚어드리고 넘어가 볼게요. 그래서 이제 LG엔솔이 4680 배터리 양산 테슬라 납품을 하는데 이 메가터치의 이제 테스트핀 공급 이게 부각이 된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LG에너지솔루션이 배터리 시장의 게임 체인저로 평가받는 이 4680 원통형 배터리 양산 준비를 끝마치고 현재 상용화된 배터리보다 에너지 용량을 5배 끌어올린 제품을 또 테슬라에 납품할 계획이다라는 건데요. 그런데 여기서 핵심이 이 메가터치가 국내 배터리 3사가 생산하는 각형, 원형, 그리고 폴리머 배터리 등 모든 타입에 이 적용을 할 수 있는 테스트핀 물량을 100%를 독점 공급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그동안은 2차전지 관련주들이 굉장히 또 오랜 기간 동안 조정을 받아왔기 때문에 이제는 2차전지 테마 자체가 바닥에서 뭔가 슬금슬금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런데 때마침 이런 호재성 뉴스도 나와줬기 때문에 메가터치의 주가가 단기간에 이렇게 오를 수가 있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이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도 생겼지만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은 이거 지금 일정한 패턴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자, 보시면은 상승 나오고 그 다음에 짧게 조정 주고 다시 상승, 그 다음에 하루 조정 주고 다시 상승, 지금 이 패턴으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 최근에 터진 거래량을 한번 보세요. 거래가 지금 양봉에서 이렇게 올라갈 때만 터지고 이 조정 구간에서는 거래가 확 줄어들었다. 그래서 보면은 상승할 때 거래 터지고 이제 주가 조정 나올 때 거래 확 줄죠. 그 다음에 또 상승할 때 거래 터지고 조정 나올 때 거래 확 줄고, 그리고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어제 급등 나오고 오늘은 거래가 확 줄어들었죠. 그러면 이거 주가 뭐 하루 이틀 정도 쉬었다가 거래 줄어들었다가 다시 또 급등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그냥 이렇게 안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상승 나왔다 조정 나왔다 상승 나왔다 조정 나왔다 하는 이유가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은 이 종목이 어쨌든 바닥에서 거래가 많이 터지면서 올라오고 있긴 한데 앞전에 이런 파동을 만들면서 움직임을 보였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이제 매물대가 좀 많이 쌓여 있다. 그리고 이제 아래도 매물대가 조금 있는데 이거 이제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올라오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윗꼬리도 달고 잠깐 조정도 나오면서 이 앞전에 있는 매물대들을 잘 소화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계속 이 패턴으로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아직은 추가 상승 여력 더 있어요. 왜냐하면 가장 두꺼운 매물대까지 아직 안 왔기 때문에. 자, 그런데 그러면은 이거 매물대까지 오면은 여기가 가장 매물대가 두꺼운 구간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를 한 번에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자, 보시면은 여기를 매물대를 터치를 해놓고 한번 주가 조정 나왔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을 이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냐면요. 이거 일단 상승 아직 안 끝났다. 왜냐하면 어제 매집이 이렇게 많이 들어왔는데 오늘 주가가 조금 조정을 받았지만 아직 나가는 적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일이나 다음 주 초쯤에 이거 여기서 살짝 눌릴 때 바로 타점 잡는다. 왜냐하면 지금 거래 자체가 또 바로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요 보라색 선 있죠? 요 선이 지금 슬슬 올라와주고 있는데 이게 이제 이동평균선 5일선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제 단기적인 추세를 나타낼 때 우리가 체크를 해볼 수가 있는데 이거 올라올 때 계속해서 5일선 지지하면서 급등이 나왔다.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요. 이거 눌리더라도 이 5일선 안 깨고 이 5일선 맞닿는 지점에서 다시 급등 나올 수 있다. 근데 아마 이 5일선이 내일 되면 또 올라올 거기 때문에 이거 5일선 닿는 데까지 뭐 하루 이틀 정도면은 바로 닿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잡아야 되는 타점은 하루 이틀 보면서 타점 진입을 해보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매도는 어디서 하면 돼요? 자, 메가터치의 매도는 이 전고점 부근 있죠? 5,500원 부근에서 우리가 매도를 하면 된다. 왜냐하면 여기가 이제 매물대가 좀 쌓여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거 이제 내일이나 이제 하루 이틀 있다가 매집 타점 잡아요. 그 다음에 올라가서 5,500원 터치하면 매도한다. 또 이렇게 매매를 해볼 건데, 자, 그러나 중요한 거는 이 5,500원이 완전한 고점은 아니다. 이거 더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왜 파냐면은 이거 더 올라갈 수 있기는 한데 일단 단기적으로는 매물대에 한번 부딪히면은 내려왔다 다시 올라갈 수 있다라고요. 그러면 우리가 1차 목표가를 달성했을 때 팔면은 그거보다 훨씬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있을 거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매를 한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 메가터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거 언제 사야 될지, 얼마에 사야 될지, 정확하게 언제 팔아야 될지 이런 거 너무 고민할 필요 없다. 왜냐하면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은요, 이 메가터치의 매수 타점 나왔을 때 그리고 매도 타점 나왔을 때 이거 제가 타점 나왔을 때 바로바로 다 공유를 해드려요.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공유를 해드리느냐. 자, 이거 설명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설명드릴 거니까 우리 메가터치 주주분들 잠깐 집중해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메가터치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메가터치의 급등 타점이 나왔을 때 그리고 매도 타점 나왔을 때 제가 이 타점들 실시간 문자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다 보내드린다. 그래서 이 문자 타점 어떻게 받아보냐, 여기 아래 보시면은 제 번호 나와 있거든요. 010-6790-5019. 자, 저한테 문자로 메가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메가터치 주주분들이라고 저장을 해놨다가 메가터치 급등 타점 이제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 초라고 했죠. 이거 타점 나왔을 때랑 매도 타점 나왔을 때 문자로 다 보내드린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은 이거 영상 잠깐 멈춰두시고 지금 메가라고 이거 두 글자 보내두세요. 그래야지 또 제가 내일부터 타점 나왔을 때 요거 챙겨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거 타점 꼭 챙겨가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중요한 거 하나만 또 알려드려 볼게요. 자, 오른쪽에 나와 있는 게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정보방인데 8월 중순부터 제가 운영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내드리는지 타점을 잡아드리는지 간단하게 몇 개만 보여드려보면, 제가 채널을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추천드렸던 첫 종목이 있어요. 자, 그게 뭐냐? 자, 황소주식 8월 13일 추천주 단기 스윙 태성이라는 종목을 드렸고요. 그리고 매수가 13,200원 이하 매수 이렇게 사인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매수가만 적어드린 게 아니라 보시면 태성 최근 호실적 발표와 함께 우상향세를 보이던 종목이며 전기차 화재대책 관련주로 부각이 되는 모습입니다. 시장 하방 압력에도 견고한 상승세를 유지해주고 있으며 적은 거래량으로 전고점 돌파를 시도를 해주고 있는데 이 신고가 돌파 시 탄력적인 움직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관점을 잡아드렸는데 그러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 자, 그래서 8월 13일 이날이거든요. 13,200원 이하로 제가 이날 사인을 드렸고 그 다음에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 여기서부터 거의 2주 만에 지금 75% 가까이 상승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정확하게 제가 타점을 잡아드리고 그 이후부터 올라가기 시작을 하죠. 자, 그리고 하나만 더 보여드려 볼게요. 자, 보시면 황소주식 9월 19일 추천주 단기 넥스트 바이오메디컬 마찬가지로 매수가도 이렇게 드렸고 그 다음에 관점도 함께 같이 드렸거든요. 자, 그래서 보시면 넥스트 바이오메디컬 금일 제약바이오 섹터에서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신고가를 앞둔 종목들 주목을 해봐야 될 시점이라고 보입니다. 이렇게 관점을 잡아드렸어요. 자, 그러고 나서 바로 다음날 어떻게 됐냐면 9월 20일 날 제가 전일 추천드렸던 넥스트 바이오메디컬 급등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랑도 했고 그 다음에 이 신고가 앞두고 있는 이 제약바이오 종목 제가 주목을 해봐야 된다라고 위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이 종목은 또 어떻게 됐는지 일봉상으로 한번 살펴보면, 자, 9월 19일이면 바로 이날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제가 타점을 드리고 그 다음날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엄청난 급등세를 보이면서 이 신고가까지 뚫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날 실제로 주가가 고가 기준으로 22% 정도 상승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상승이 나오기 전에 정확한 타점에서 제가 공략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나중에 올라갈 종목이 아니라 지금 당장 바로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들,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반드시 매매를 해야 되는 종목들, 제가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 전에, 급등이 나오기 전에 타점을 잡아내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급등 타점 어떻게 잡아내는지 궁금하다, 나도 이런 타점을 좀 받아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냐 하시는 분들은 제가 무료 타점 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문자로 타점을 받는 방법이 있어요. 이 아래에 제 번호가 나와 있어요. 자, 010-6790-5019 이 번호로 타점이라고 문자 두 글자 딱 남겨주시면 끝이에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번호를 저장을 해놨다가 급등 나올 만한 타점 나왔을 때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두 번째, 나는 정보방을 좀 입장을 하고 싶다. 여기 나와 있는 정보방을 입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마찬가지로 이 위에 제 번호가 나와 있죠. 이 번호로 저한테 문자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써서 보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영상 하단에 링크를 하나 남겨놓을 거예요. 그 링크를 클릭하셔서 입장 승인 요청을 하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입장 승인을 해드리면 끝나는 겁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될 점이 뭐냐면 정보방을 입장할 때 저한테 문자를 안 보내고 그냥 링크만 클릭하셔서 입장 승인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저희 구독자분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문자로 입장 보내시고 그 다음에 입장 승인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이거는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정보방인데요. 바로 이번 주 거 내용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거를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려 보면, 자, 10월 11일 추천주 단기 압타머 사이언스라는 종목을 드렸고요. 2,560원 이하 매수 9시 17분에 제가 사인을 드렸죠. 자, 그리고 매수가뿐만 아니라 이렇게 종목에 대한 관점까지 함께 올려드렸어요. 압타머 사이언스 바닥권에서 단기 박스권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 거래 급감하면서 5일선 부근에서 반등 시도해주고 있습니다. 재차 거래 터지면서 기술적 반등 나오는 흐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러고 나서 이 종목이 어떻게 되냐면 압타머 사이언스가 3,125원까지 상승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방에 올려드리기도 했는데 이렇게 매수한 지 한 25분 정도 만에 22% 정도 수익 구간이 나와주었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거를 차트로 한번 보여드려보면요. 자, 10월 11일 압타머 사이언스의 1분봉 차트예요.
그래서 제가 2,560원 이하 여기서 매수 사인을 잡아드렸고, 그 다음에 오전 9시 17분이면 어디냐면 바로 여기서 제가 추천을 드렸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9시 17분 딱 나오죠. 그래서 정확하게 제가 타점을 잡아드리고 이렇게 매수 구간이 나온 다음에 바로 급등이 나와버리면서 25분 정도 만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었습니다. 제가 이런 종목들 이 정확한 타점에서 잘 잡아내는데 하나만 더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는 제가 9월 26일에 올려드렸던 내용인데요. 이거 한번 보여드려 보면요. 자, 9월 26일 추천주 단기 네오셈 9,200원 이하 매수 사인 요렇게 드렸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매수 사인뿐만 아니라 종목에 대한 관점까지 이렇게 함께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이때 올려드리면서 제가 차트를 캡처를 해드렸었는데, 자, 이때 보시면 9,170원에 정확하게 시세 초입 구간에서 제가 사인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 종목이 어떻게 됐냐면, 자, 쭉 한번 내려보면요. 네오셈이 11,200원까지 상승이 나오면서 당일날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금일 추천주 네오셈 상한가 이렇게 올려드리기도 했죠. 그래서 이것도 차트로 한번 보여드려보면요. 자, 9월 26일 네오셈의 30분봉 차트예요. 제가 9,200원 이하 여기서 정확하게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고, 타점이 정확하게 나온 다음에 바로 급등이 나오면서 또 당일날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한 3일 만에 매수가 대비해서는 35% 정도 수익 구간이 나와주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을 영상으로 올려드리기 어려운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타점이 정확하게 나오고 나서 바로 상승이 나와버리기 때문에 영상으로 올려드리게 되면 이런 타점이나 타이밍을 놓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제가 그래서 이런 종목들에 대한 타점은 여러분들이 최대한 정보를 빨리 받아보고 확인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정보방에 올려드리거나 아니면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이런 종목들 타점 받아볼 수 있는 방법 두 가지 알려드려 볼게요. 자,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두 가지 방법 한번 설명을 드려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